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남 파라다이스 에디정입니다. 2025년 12월 10일 수요일입니다. 벌써 수요일입니다. 이번 주 토요일 날이 만남주선 모임을 진행을 합니다. 배우자, 이성 친구를 만날 수 있습니다. 12월이 이렇게 하루하루 가고 있습니다. 오늘도 예약하신 분들이 계십니다. 공개군을 드리기 전에 제가 이 내용도 참, 참 어떻게 보면 웃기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이 남성분이 아주 멋쟁이 남성분이 모임에 왔습니다. 좋은 승용차 끌고 그리고 왔습니다. 그런데 어느 여성 회원과 이렇게 미팅을 하고 이분들이 만나왔습니다. 만나왔는데 저희들 좀 만나보다가 재혼하고 싶습니다. 싶습니다. 그런가 보다 하였습니다. 그러더니 말이죠. 어느 날 여성회원이 전화가 왔습니다. 에디정님, 에디정님, 이 사람이 이상해요. 이상해요. 아무래도 좀 수상한 점이 많아요. 뭐가 수상합니까? 이 사람은 말이죠. 저녁 7시 되면 나가요. 그리고 새벽 5시, 6시 되면 이 사람 들어와요. 도대체 뭘 하는지 모르겠어요. 뭘 하는지 모르겠어요. 아니, 그래서 그 사람이 생활비는 계속 줍니까? 내 생활비 또박또박 줘요. 서로 살지는 않아도 생활비를 딱딱 갖다 주는데 도대체 저녁에는 뭐 바쁘다고 그러고 통화가 안 된다고 그러고 전화가 안 돼요. 저희 집에 와서도 있다가 딱 4시, 5시 되면은 어디 간다고 가요. 그 이상하잖아요. 이상하잖아요. 아, 이상하긴 하네요. 아니, 제조업 한다고 그러지 않았어요. 그랬더니 나한테 제조업 한다고 그랬는데 무슨 제조업이냐 그랬더니 아니, 제조업이 있다고 말이지. 그러면서 일주일에 한두 번씩 오고 또 중간에 한 번씩 오는데 꼭 낮에 와요. 낮에. 그리고 저녁에는 뭐 일 나간다고 그러고 나가요. 우리 공장은 밤에 돌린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네요. 아무래도 말이죠. 이 사람 타짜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타짜요. 타짜. 그래서 아니, 차는 승용차는 아주 헌드름한 외제차 타고 그리고 양복도 쫙 빼입고 가고 말이죠. 아무래도 이상해요. 이상해요. 아침에 들어올 때는 말이죠. 옷이 또 깔끔해요. 근데 중요한 것은 내가 물어봤어요. 당신 타짜야? 타짜야? 그랬더니 나 타짜야. 타짜. 이 타짜가 되려면 이것도 힘들어. 이것도 노하우가 있어야 돼.
이게 타짜, 정말 타짜? 타짜라니까. 그래서 이렇게 만나왔는데, 그래도 한 달에 한 번씩 생활비는 딱딱 주더랍니다. 뭐 내가 많이는 못 줘도 이 정도는 준다고 말이죠. 그리고 일주일에 한 두 번, 세 번 정도 온다고 합니다. 그런데 쉬는 날이 없다고 합니다. 쉬는 날이. 오히려 쉬는 날 더 바쁘다고 합니다. 그런데 너무나도 이상해서 뒤를 쫓기도 그렇고, 그래서 한날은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자기야, 자기야, 우리 아무거나 해서 우리 열심히 살자. 당신 그거 하는 거 안 돼. 잘못하면 형무소 가, 형무소. 아, 난 형무소 안 가. 형무소 안 간다니까. 아, 그러니까 타짜지, 타짜. 형무소 안 가. 도저히 안 되겠어서. 여자가. 그럼 우리 헤어져. 나 자기하고 더 이상 못 사겨. 아니, 정체를 모르겠는데. 그리고 당신, 아니, 지금이 어느 시대인데 타짜, 그것도 사기 타짜잖아. 사기 타짜. 아, 나 생활비 주는 것도 싫어. 이 돈 가지고 나중에 무슨 무슨 문제가 생길 수도 있잖아. 우리 못 만나, 못 만나. 그러니까. 나를 믿어봐. 어? 나를 믿어봐. 뭘 믿어, 뭘 믿기는. 내가 당신 믿을 게 뭐가 있어. 당신이 그야말로 뭐 나한테 뭐 정말로 잠자리를 잘해, 뭘 잘해. 아니, 나 잠자리 할 수는 있는데 내가 요즘 너무 피곤해, 피곤해. 그래서 아니, 그것도 이상하잖아. 뭐가 피곤해, 당신? 내가 밤 못 자고 잠 못 자고 일하는데. 아니, 타짜야, 그 타짜 두고 일하는 거야, 그게? 타짜라니까, 타짜라니까. 헤어지자 그러니까 말이죠. 어느 날은 비번까지 다 바꿨다고 합니다. 그러더니 말이죠. 그래, 내가 의심스러우면 나하고 가자. 저녁에 나와. 이게 문자가 와가지고 저녁에 나갔다고 합니다. 나가는데 추리닝 바람으로 나와. 추리닝 바람으로. 추리닝 바람으로 나가니까 말이죠. 본인은 양복을 쫙 빼입고 나왔다고 합니다. 그러더니 어디 동대문인가 어디로 갔다고 합니다. 동대문인가 어디로 갔는데 어디 이렇게 불을 켜고 지하로 들어가는데, 야, 여기에서 타짜를 하는가 보다. 아, 무섭다, 무섭다. 근데 중요한 건 거기가 방앗간입니다. 방앗간.
그러니까 전국에서 말이죠. 떡볶이 뭐 지금도 모찌 장사들이 있다고 합니다. 이런 걸 도매를 한다고 합니다. 떡볶이 뭐 이것저것 하여간 떡 종류, 모찌 종류 이런 거를 하는데 엄청 바쁘다고 합니다. 들어가니까 말이죠. 공장에서 본인이 다 하는데 그것을 다 새벽에 오는 장사꾼들 다 이렇게 나눠주고, 그리고 가게 가서는 말이죠. 본인 추리닝 갈아입고, 이거 뭐랬죠? 치마 이렇게 둘러 쓰고 모자 쓰고 그리고 일을 하더랍니다. 그리고 나서 끝나고 나면 딱 닦고 나서 양복 갈아입고 나온다고 합니다. 자기야 미안해 미안해. 아니 미안하나 마나 나 의심했으니까 여기 와서 일해. 여기 맨날 와서 나하고 같이 일해. 그래야 내가 월급도 더 줘. 알았어요. 내가 당신 이렇게 하는 거라면 내가 얼마든지 나 와서 할 수 있어. 자기야 미안해요 미안해. 그러면서 여자가 막 울더랍니다. 내가 이렇게 벌어가지고 당신한테 말이야 생활비 주고 옷 사주고 못 사주고 했는데 뭐 나보고 타짜냐 뭐냐 하면서 그럴 수가 있는 거야. 남성한테 여성이 그렇게 뭐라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 뭐라고 그랬는데 알고 보니까 이렇게 성실하게 사는 사람 없다고 합니다. 전국에서 똑같은 거 이렇게 도매로 이렇게 가져가고 또 보내주기도 하고 그렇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은 서로 이제 믿고 여성이 자기 우리 집에 와서 살아, 우리 집에 와서 살아. 우리 집에 있는데 왜 내가 거기 가서 왜 살아, 왜 살아? 아니야, 그냥 우리 집에 와서 살아, 우리 집에 와서 살아. 집에 뭐 아들도 있잖아. 그러니까 여기 와서 살아. 지금 거기가 살고 있다, 같이 살고 있다고 합니다. 이제 믿을 수가 있어서 혼인신고하고 함께 열심히 방앗간 운영하면서 살아가겠다고 합니다. 공개군입니다. 남성분이십니다. 남성분 58세입니다. 참석이십니다. 64세입니다. 참석이십니다. 69세입니다. 참석이십니다. 68세 됐습니다. 참석이십니다. 사람이 많다 보니까 이런 만남 저런 만남 많습니다. 이런 만남은 감동 그 자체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구독을 안 누르신 분은 구독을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에디정이었습니다.